친절한 조변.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라방에는 제 옆에 송종영 변호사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인사드릴까요?
네, 또 뵙겠습니다. 송종영 변호사입니다.
네, 여러분, 송종영 변호사가 천하장사 소세지의 주인공입니다. 네, 여러분, 저 얼마 전에 웹툰에 저희 예, 다른 소세지 말고 천하장사로 해달라고 했던, 네, 예, 변호사 저희, 네, 천하장사 그, 어, 주인공 송종영 변호사, 그 웹툰에 나온 본인 모습 보니까 어땠어요?
어, 같은 성별이라는 거 말고는 어, 저라는 것에 대해서는 별로 <laughs> 저는 공감은 별로 하지 못했지만 그 작가님께서 워낙 잘 그려주셔가지고 개인적으로 되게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나는 보니까 그 그림에서 송종영 변호사 얼굴이 있던데요.
네.
네. <laughs> 네. 아, 그리고 오늘 저희 그 준비한 케이크는, 어, 저는 이거 딸기 생크림 케이크 다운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관리. 네. 네. 저희 그 딸기 생크림 케이크입니다. 네. 오늘 네, 준비한 저의 케이크는 딸기 생크림 케이크이고요. 네, 송종영 변호사가 선택한 케이크는 네, 고구마 케이크입니다.
네.
네. 이거 컵으로 돼 있어서 이제 떠먹는 것 같아요. 네, 네 가지 맛 케이크로, 어, 준비했는데 저는 이제 취향이 딸기 생크림. 네. 음. 오늘도 여러분의 실시간 댓글에 대해서 답변을 해드리니깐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알려주시면 되세요. 네. 이혼 사건들만 변호하시는 건가요? 라고 하셨어요. 음, 송종영 변호사가 진행하는 사건 중에 이혼 사건 아닌 사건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음, 어떤 사건이죠?
주로 이혼 사건이 아닌 사건들은 이혼 사건에서 파생되는 뭐 가정폭력 사건이라든지 아니면 좀 뭐 요새 유행하는 소년 소년 관련된 좀 재판 같은 것도 아이들 관련돼서 사건도 좀 있는 것 같고요. 그거 관련돼서 사실 지금 인스타 하시는 분들 많이 공감하시겠지만 사이버 뭐 명예훼손이라든지 모욕이라든지 이런 등등 관련된 형사범죄들도 좀 많고 부부간의 그런 공동 채무를 벗어나서 제삼자에 대한 뭐 민사상의 채무라든지 그런 문제들도 조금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혼과 관련된 주변 다른 사건들, 그죠? 요새 뭐, 어, 소년 사건, 또 아동학대 이런 거, 그 이혼 사건이랑 같이 되는 거, 그리고 가정폭력, 뭐 상속 사건도 있고요, 그죠? 여러 가지 이혼 사건과 관련된 다른 사건들을 저희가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제, 어, 저희가 진행하는 사건 중에 이제 대부분은 이혼 사건, 상속, 저희가 그쪽 특화 로펌이니까 아무래도, 어, 그쪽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네, 의뢰인의 일을 어떻게 하면 제일 하는 것처럼 할 수 있을까요? 라고 올려주신 게 있어요. 네. 송 변호사, 사건 진행할 때 의뢰인의 일을 자기 사건처럼 처리하나요?
네, 저는 아직까지는 의뢰인의 일들이 조금 그 부분에 대해서 공감되면서 제 일처럼 처리하고는 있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저뿐만 아니라 신세계로에 있는 대부분의, 뭐, 그러니까 모든 변호사님께서 그 의뢰인들의 경위서라든지 의뢰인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그거에 대해서 충분히 교감을 하시고 공감을 하신, 하셔서 결국은, 어, 제 일처럼 해결하는 게 아니라 사실 저는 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네. 대단하네, 송 변호사.
네.
<laughs> 그렇게 진행하기 쉽지 않은데, 예.
네.
나는 내일 같으면 양보할 일이라고 하더라도 의뢰인 일 같은 경우는 양보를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특히 뭐 양육비 이런 것도 사실 뭐 내가 만약에 다툼의 당사자가 됐다라고 하면 양육비 이런 거 한 십만 원, 뭐 이십만 원 이렇게 그냥 그렇게 주고 끝내자 이런 말이 나올 것 같은데, 예, 의뢰인의 사건 같은 경우는, 어, 오만 원, 막 삼만 원이라도 깎아야 된다는 약간, 예, 강박관념이 이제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음, 사-, 차라리 나 같으면 양보를 했을 것 같은데, 예, 의뢰를 맡은 사건은 이제 양보가 안 되긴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내 사건하고 약간, 예, 차이가, 아, 있기는 했었습니다. 예, 근데 우리 신세계로 변호사들은 이번에 웹툰 올라간 것도 조윤영 변호사 막 열 시간 그, 음, 녹취록 그 녹음된 거 듣고 사실 내 사건처럼, 음, 잘 해주고 있죠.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남편이 데려온 아이를 제가 키우는데 아이가 미성년자일 때 남편이 혹시 잘못돼도 제가 키울 수 있나요? 정말 궁금합니다. 라고 하셨어요. 음. 네, 남편이 이제 그 재혼을 했는데 남편이 전혼에서 이제 낳았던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 키우고 있는데 아이가 이제 미성년자죠. 어리겠죠. 근데 남편이 혹시 사망을 한 경우에 이 아이를 내가 키울 수 있는지 아니면 남편이 이혼한 그, 어, 전 부인이 키우게 되는지 이게 궁금하신 것 같아요. 어떨까요?
네, 그 지금은 별로 문제가 발생하지 않으신 것 같은데 이런 일을 사실 뭐 사후에 처리하는 것보다 사전에 뭐 친양자 제도라든지 양자 제도를 통해서 지금 같이 살고 계시는 분께서 음, 뭐 입양을 하셔가지고 좀 미리 있을 일을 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현재 상황에서는 남편이 만약에 잘못되는 경우에 그 아이는 이제 친모한테 돌아가야지 돼요. 다만, 예, 친모한테 바로 돌아가는 건 아니고 여러분 최진실법이라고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남편이 이제 이혼을 하고 이제 아이 아빠가 이혼을 하고 아이를 이제 키우고 있는 경우에 이 아버지가 사망한다고 해서 바로 엄마 쪽으로 돌아가는 건 아니고 어, 아이를 누가 키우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법원에서 이제, 예, 심사를 하긴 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럴 경우에 과연 이 아이가 친모로 돌아가는 게 좋다고 법원에서 판단할지 아니면, 어, 이 남편이랑 재혼해서 지금 질문 올려주신, 예, 예, 새엄마가 키우는 게 좋은, 좋다고 판단할지는 누구도 장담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근데 이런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는 송종영 변호사가 이야기한 것처럼 이 아이에 대해서 친양자 입양이라든가 친양자 입양이 없다, 뭐 힘들다라고 하면 그냥 입양 같은 거라도 해서 이런 위험을 좀 줄이는 거가 필요하다는 거죠. 네. 아, 아, 아까 위에 보니까 친모가 친양자를 반대, 친양자, 아, 전처가 친양자 절차를 반대해서요 라고 하셨거든요. 그, 어, 친양자 같은 경우는 이제 아주 예외적이 아닌 한 그, 어, 친모의 동의를 필요로 하긴 하는데요. 아이의 복리를 위해서 특별한 사유가 있을 때는 허가를 해주기도 하고, 그리고 친양자가 좀, 어, 좀 아주 많이 힘들다라고 하면은, 음, 친양자 말고 그냥 일반 입양 같은 경우도, 뭐 물론, 어, 저쪽에 동의가 필요하긴 하지만, 어, 일반 입양의 경우에도 한번 시도를 해보시는 게 어떨까 하는, 네, 생각을 합니다. 아, 친양, 친, 전처가 친양자 입양 전 절차를 반대해서 소송을 알아보고 있어요. 승소할 수 있는지도 걱정되고요. 친양자 입양 같은 경우는 친모가 반대하면은, 예, 가능성이, 예, 낮아 보입니다. 만약에 지금 질문 주신 분하고, 어, 지금 남편분하고 사이에서 아이가 뭐 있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어, 입양 절차를 한번 알아보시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리고 한국과 외국 양쪽에서 혼인신고가 되어 있는 경우 한 나라에서 먼저 이혼을 하고 그 이혼증을 다른 국가에 가져가면 바로 이혼이 되나요? 아니면 그 나라의 준법, 준법한 이혼 절차를 따라야 하나요? 라고 하셨어요. 어, 송 변호사 어떻게 생각하나요?
일단은 다른 나라에서 다른 나라 절차에 이혼을 하셨다고 하면 이혼은 되신다고 보시는데 한국에서 뭐 서별세법이라든지 기타 법률에 의해서 이거 관련돼서 뭐 제출을 그 이혼한 사실에 대해서 제출을 하셔서 한 번 더 확인을 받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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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외국에서 이혼을 하셨으면 그거는, 예, 예, 우리나라에서 이제 신고 절차만 거치면 되는 걸로 보여지세요. 그리고 이혼 당시 양육비를 받지 않기로 했는데 이제, 이제라도 청구할 수 있나요? 라고 하셨어요. 어, 이혼 당시에 아마 뭐 협의 이혼이든 재판이든 하면서 양육비는 안 받기로 하셨는데 지금 양육비를 청구할 수 있냐? 이게 궁금하시거든요. 어떤가요? 음.
양육비 같은 경우는 아, 그 아이의 복지에 있어서 가장 큰 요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받지 않는다고 하셔, 하시더라도 그 뭐 사정이, 사정 변경이 있으시다면 법원에 청구를 하셔가지고 새롭게 양육비에 관해서 다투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어, 양육비는, 예, 사정 변경의 원칙이, 예, 적용이 돼서 양육비는, 예, 이혼할 당시에 안 받기로 하셨어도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취지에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번 여름방학에 요, 로스쿨생 실무수습 모집하나요? 어, 네, 모집합니다. 네. 저희 로스쿨, 네, 실무수습 모집합니다. 지원해주세요. 저희, 어, 공고가 안 나간, 음, 대학의 로스쿨생인가요? 저희, 예, 다시 한번 공고 나갈 수 있도록 저희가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칠월, 팔월 각각 이 주간씩 한 명씩만 총 네 명 저희가, 네, 받습니다. 네, 집중 교육, <laughs> 네, 네, 맛있는 것도 사주고, 네, 거의 뭐, 어, 이혼 사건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이해할 수 있게, 네, 해줍니다. 그리고, 어, 제 댓글은 아니고 아까 어떤 분이 상간녀가, 어, 교사인데 교육청에도 신고할 수 있냐는, 어, 댓글 있었는데 궁금해요 라고 하셨어요. 네, 상간녀가 있는데 상간녀가 교사예요. 교육청에 신고해도 괜찮은 걸까요? 어떻게 생각하나요, 송 변호사?
뭐 교사는 공무원이기 때문에 뭐 품위 유지 의무가 있긴 있는데 이 관련해서 교육청에 이제 뭐 민원을 넣으실 수도 있긴 있지만 이제 관련돼서 이제 좀 조금은 조심하셔서 저희 같은 변호사와 함께 상담을 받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게 명예훼손이 될 수도 있거든요. 예, 사실이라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어, 에, 교사이고 이제 부정행위를 한 상간녀, 그게 사실이라고 하더라도 신고하는 절차나 방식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그게 명예훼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예, 그거를 조심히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댓글 중에 여자 그리고 기혼자면 가사 전문 변호사를 하기에 좀 더 유리할까요? 라고 하셨어요. 어떤가요?
우리 송 변호사는 미혼의 남자 변호사인데 가사 전문 하기에 불리한가요?
네. 그 제가 생각하기에는 또 이렇게 성별에 따른 약간의 뭐 차이점은 있는 것 같습니다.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워낙 꼼꼼하게 하시고 좀 이렇게 의뢰인분들과 좀 더 어, 친밀감이 좀 더 강한 것 같고요.
네. 음. 음.
남성 변호사들은 좀 큰 관점에서 뭐 이렇게 어, 합의를 본다든지 아니면 좀 목소리를 높이는 경우에든지 그런데 다소 유리할 수는 있지만, 그러나 개별 변호사마다 다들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꼭 뭐 여성이면 어떻고 남성이면 어떻고 혹은 뭐 기혼자면 어떻고 뭐 미혼자면 어떻고, 제, 저는 뭐 비록 결혼을 안 해봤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결혼 생활에 대해서 아예 이해를 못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의뢰인들과 소통하는 데 있어서 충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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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내가 보니까 우리 그 신세계로 남자 변호사들이 합의를 잘하는 것 같더라고 보니까. 예, 합의를 이렇게 잘 이끌어내고, 그러니까 남자들과 여자들의 특성이 약간, 예, 다른데 각각 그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꼭 여자 기혼자면 가사 전문 변호사 하기 좀 더 유리할까 뭐 이런 어떤 제한은, 예, 그런 거는 있는 것 같진 않습니다. 그리고 스토리 질문 한번 볼까요? 네, 그리고, 어, 스토리 질문에 보니까, 예, 어, 멘탈이 까, 멘탈이 깨질 만큼 아니면 너무 화가 나서 이성을 잃고 화가 날 정도의 케이스도 있었나요? 라고 하네요. 네, 어떤가요? 송 변호사 이런 케이스 있었나요?
있었다면 제가 이 자리에 못 앉아 있지 않을까 <laughs> 생각하고요.
어, 네.
물론 다소 화가 나고 좀 짜증이 나거나 뭐 혹은 뭐 한 뭐 며칠 정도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는 있는데 어, 뭐 이성을 잃을 정도나 멘탈이 깨질 정도의 사건은 없었고 뭐 앞으로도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음.
변호사님들 어쨌든 다들 전문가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감정적으로 동요하지는 않으실 겁니다.
음. 음. 나는 한 한 달 정도 그런 동료가 갔던 사건이 있기는 했는데요. 아주 오래전에, 예, 일인 거고. 네. 저 근데 변호사 하면은, 예, 직업에서 오는 스트레스 이런 거는 어쩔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어, 다들 순둥순둥하게 생기셨는데, 예, 카리스마도 있다라고 이제, 예, 댓글에 올려주셨네요. 송 변호사나 나나 순둥순둥하게 <laughs> 네, 생겼나 봐요. 네. 근데 뭐 저희가 이렇게 착하게 생겼다고 재판 변론도 착하게 하는 거는 네, 아닙니다. 네, 그리고 댓글로, 어, 실제 의뢰인을 대할 때나 법정에서 크게 소리치거나 싸울 일이 많은가요? 라고 했네, 하셨어요. 우리 재판하면서 뭐 법정에서 크게 소리치거나 막 싸울 일이 있나요?
대다수의 경우에는 크게 이제 이제 사람들께서 많이 뭐 보시는 분들께서 뭐 드라마라든지 영화를 보시면 법정에서 서로 소리치면서 싸우는 경우가 있는데 실제로는 그런 경우는 거의 없고 간혹 가다가 서로 좀 감정이 격해져서 이제 판사님 앞에서 적절한 범위 내에서 약간 목소리 톤을 높이는 정도, 정도 그 정도까지가 주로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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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드라마를 너무 많이 보신 것 같아요. 댓글 중에 <laughs> 드라마를 예, 너무 많이 보신 것 같다. 이렇게 예, 예, 댓글이 오는데, 예, 그쵸. 실제 법정에서는 막 그렇게 예, 싸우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네, 꺄, 안녕하세요. 라고, 네, 예, 댓글 올려주셨는데, 어, 반갑습니다. 예, 스토리 질문, 네, 들어온 거가 혹시 있을까요? 어, 양육비에 대한 상담을 받고 싶은데 어디로 연락, 어느 경로로 연락드려야 할까요? 라고 하셨는데 저희 뭐 디엠으로 주시거나 아니면 저희 사무실에 전화 주시고 상담, 네, 받아주시면 됩니다. 이혼 조정 기간에 변동이 많이 있나요? 라고 하셨는데요. 이혼 조정 기간에 변동이 많이 있나요? 요거는 숙려 기간을, 협의이혼 숙려 기간을 이야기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 협의이혼의 경우 숙려 기간이 어떻게 되나요? 송 변호사?
협의이혼 같은 경우 숙려기간을 아이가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 다른데 아이가 없으시면 비교적 좀 빠른 편이고 아이가 있으면 아이 관련된 뭐 교육이라든지 안내라든지를 거치면서 시간이 조금 다소 소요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아이가 미성년 자녀가 없으면 일 개월, 미성년 자녀가 있으면 삼 개월에 예, 숙려 기간이 적용이 되고요. 이혼 조정 기간에 변동이 많이 있나요? 요 질문은 아마 숙려 기간 관련이신 것 같아요. 예, 보통 이제 예, 숙려 기간을 예, 이혼 조정 기간이라고 많이 생각을 하시거든요. 그리고 상간소도 패소하는 경우가 있나요? 라고 하셨어요. 음. 상간소송도 패소하는 경우 있죠?
네, 있습니다.
네.
어, 이게 꼭 이제 의뢰인분께서 막연한 의심으로 제기한 건 아니고 실제로 그런 일은 있었지만 우리가 각종 증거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다소 미흡한 경우에는 좀 패소하는 경우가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다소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경우가 좀 많은, 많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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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유부남을 알고 만났다라고 하는 거, 부정행위 이런 거에 대해서 입증 못하면 패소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 유부남이라고 하는 거 알고 난 후 한 번도 만나거나 통화한 적 없다고 답변서 왔는데 그 뒤로 카톡, 만남, 문자, 통화 다 증거 있어요. 상간녀 소송 일부 승이나 이길 수 있겠죠? 라고 하셨는데요. 재판 진행 중인 예, 분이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나요, 송 변호사?
그 진행 도중에 뭐 그 뒤로 만난 부분에 대해서 좀 이제 어 새롭게 어 이미 알고 계셨다라고, 그러니까 답변이 거짓말이라고 했을 경우에는 그런 반대 증거가 있다면 사실 이런 반대 증거로 봤을 때 유부남인 것을 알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톡과 만남, 문자와 통화를 했다는 것을 충분히 입증할 수 있다면 당연히 뭐 일부 승을 넘어서 뭐 전부 승소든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알고도 만났고 또 그러면은 이제 재판 진행하면서도 계속 만났다는 이야기 같거든요. 그러면 네, 송 변호사 말대로 어, 가능해 보입니다. 네. 그리고 어, 특유재산이라고 주장하는 예, 남편의 재산을 어떻게 나눌 수 있나요? 결혼 십 년이고 아파트, 상가 등인데 결혼 전 소유한 거라고 못 준다고 하는데요. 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특유재산, 아파트, 상가, 결혼 십 년, 남편은 못 준다. 예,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네, 그 교과서상에 보면 뭐 특유재산이라든지 이런 고유재산 같은 경우는 원칙적으로 재산 분할의 대상이 아니라고 하지만 실제로 판례라든지 아니면 우리 현실 속에서 십 년 정도 살았다고 하시면 뭐 내조의 공이든 아니면 그, 그 이외의 뭐 능력이든 간에 그 재산을 계속 유지할 수 있고, 그 재산을 사실 유지를 제대로 못할 경우 팔 수도 있었던데 그 재산이 여지까지 있었다는 것은 분명히 그 재산을 유지했다는 걸 기여를 해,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뭐 부부 공동재산으로 보고 재산 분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어, 특유재산 이야기가 나오니까 아까 댓글 위에 보니까 그 혼인기간, 결혼생활이 삼 년 정도로 짧으면 재산 분할이 힘든가요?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결혼생활 삼 년 정도 같은 경우에도, 어, 네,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혼인 기간이 짧으면, 예, 액수가 많지는 않으시겠죠? 네, 송 변호사가 진행했던 살, 사건 중에, 예, 삼 년 정도 돼서 재산분할 받은 거 있었나요?
네, 저희 제가 담당하고 있는 사건에도 결과가 나온 게 있고요.
네.
저희 회사에도 그런 케이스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케이스 많은 저희 신세계로에 찾아오셔서 소송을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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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년 중 칠 년은 맞벌이 했어요. 라고 하셨어요. 어, 뭐 이런 경우에는 기여도가 더 인정이 되겠죠. 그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맞벌이 하셨으니까요. 네. 재산분할 받을 수 있을 걸로 보여지시니까 뭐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자료 안 준 지 팔 년입니다. 십 년이 지나면 다시 에, 뭘 신청해야 되나요? 현재는 채무불이행 이행명령 걸려 있어요. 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위자료 판결이나 조정이 나왔나 봐요. 근데, 어, 팔 년째 못 받고 있으시다네요. 그래서, 어, 채무불이행 이행명령 이런 거 걸려 있는데 이제 십 년 지나면 다시 뭘 해야 되나요? 라고 하셨어요.
네, 그 판결로 받은 사건의 그 채권의 소멸시효는 십 년이기 때문에 십 년이 지나기 전에 뭐 판결을 받거나 기타 다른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판결을 받아도 시효는 십 년이세요. 그래서 판결 그 효력을 다시 그 연장을 하거나 이렇게, 예, 하셔야 됩니다. 저희 여러분의 이렇게, 예, 실시간 댓글, 어, 답변 해드리다 보니까 벌써 삼십 분이라고 하는, 예, 시간이 지났는데요. 예, 우리 그냥 케이크는 별로 안 좋아하고 소시지 들어간 케이크만 좋아, 음, 빵만 좋아하는 우리 송정현 변호사. 예, 오늘 어땠나요, 라방?
네, 두 번째 라방이었는데 첫 번째보다 좀 더 편한 자리에서 뭐 얘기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첫 번째 라방 할 때는 다들 되게 긴장을 하는데 이게 두 번째가 되면 아무래도 첫 번째보다는 네, 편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어, 송종영 변호사 오늘 두 번째 라방이었는데요. 지난번보다 긴장을 그래도 좀 덜한 것 같아서, 어, 마음이 좀, 예, 놓이고요. 어, 이번 주 라방도 좋았어요 라고, 어, 댓글 올려주신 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목요일 이 시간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 목요일에도 또 같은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송 변호사님 말씀도 잘하시고 좋았어요 라고 댓글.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